안녕하세요. 요즘 시국이 하도 뒤숭숭해서 <laughs> 안녕하세요 소리도 잘 안 나옵니다. 뭐 코로나 때문에도 뭐 안녕하지 못하실 테고, 음, 뭐 정치 돌아가는 꼬라지가 안녕하지 못하죠. 예. 참 좋은 인사말을 가진 우리나라인데 안녕하세요. 편안하고 또 편안하십니까? 편안하지를 못하죠. 우리 국민들이. 국민의 안녕을 위해서, 복지와 안녕을 위해서 이렇게 정부가 노력해야 되는데 정치인들이 여야 다 별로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그 요즘 뭐 오래전부터 그랬지만 다시 한번 어, 법원의 판결이라든지 이런 걸 보면 새삼 참 누구 말 맞다나 군사정권 때보다 더한 것 같아요. 오공 때 또는 뭐 유신 독재 때 그렇게 국민의 인권을 탄압하고 독재를 했는데 뭐 총칼만 안 들었지 똑같지 않냐 이런 지적이 있잖아요. 그, 그 진보 그 진영 내에서 나오는 지적이에요. 그게 지금 뭐, 뭐 다를 바 있습니까? 총칼만 안 들었지. 오공 때 전두환이 들어서니까 십일육으로 당시 주한 미군 사령관이었던 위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인의 국민성은 들쥐와 같아서 어느 지도자가 나타나도 그 지도자를 따른다. 한번 제가 이야기했던 적이 있죠. 그때 들쥐는 아마 레밍떼를 이야기했을 거예요. 레밍떼 알죠? 저 북구에 사는 들쥐들, 뭐 들쥐라고 표현하지만 들쥐하고는 좀 다르고, 예. 아마 이제 뭐 토끼와 쥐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야생쥐들을 이야기할 거예요. 떼로 몰려서 어, 개체수가 불어나면 미친 듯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바다로 돌진해가지고 절벽에서 떨어져서 그냥 뭐 소위 자살이라는 표현을, 집단 자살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집단 자살을 하는 그런 이제 아마 레밍떼를 들쥐라고 우리가 아마 번역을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또 뭐 난리 났었잖아요. 음. 한국인을 그렇게 폄하한다 그래가지고 막 전두환 정권에서 막 언론 플레이하고 결국 전두환과 음, 갈등이 일어나서 대통령이 된 전두환이 뭐 대통령인데 뭐 미국의 종속은 돼도 주한미군 사령관 하나쯤은 갈아치울 수 있잖아요. 아, 저 사람 도저히 안 되겠다 하고 어, 전두환이 컴플레인 하니 뭐 미국도 굳이 뭐 위컴을 꼭 한국 사령관으로 두고 한국을 관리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다른 사람 두면 되지. 왜 그렇게 전두환하고 갈등을 일으켰을까요? 그때 우리 국민들이 난리 났잖아요. 그렇게 그 한국인을 우습게 보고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느냐. 그런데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한번 제가 이야기했을 거예요. 예, 몇 달 전에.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 다른 이야기입니다. 위컴은 한국을 되게 사랑했어요. 정말 한국을 좋아했고 사랑했는데 주한미군으로 와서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된 그런 외국인이에요. 그런 외국인들 많잖아요. 특히 미국인들. 그랬는데 뭐 자기가 남의 나라 개입해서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뭐 참 이 국민들이 선량하고 착하고 이 좋은 나라에서 또 미국, 미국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또 나름대로 소박한 문화, 또 우리나라가 또 내세울 게 뭐 푸른 가을 하늘 이런 게 아니고 사실 내세울 게 국민들이 참 심성이 착해서 나쁜 말 하면 순하고 어, 저항할 줄 몰라가지고 참 친절해요. 좋은 말로 하면. 음, 나쁜 말로 하면 남한테 한번 대항 한번 못하는 뭐 동전의 양면과 같은 그런 성격을 갖고 있는데 전 세계에서 밤에 안전하게 거리, 걸어 다닐 수 있는 유일한 나라잖아요. 뭐 일본하고 우리나라인데 일본은 약간 또 다른 면이 있어요. 예. 뭐 세계적으로는 일본도 안전한 나라인데 우리나라에 비하면 그렇게 이제 또 안전하지 않을 수가 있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어디를 가도 안전해요. 저 뭐 사람을 노예로 아직도 부리는 그런 저, 저쪽 지역 있죠. 저쪽 지역만 빼고요.
그 뭐 막 잡아다가 일시키고 뭐 염전에서 일시키고 멍텅구리배에 태워서 하고 하는 지역 빼고요. 거기도 이제 지금은 이제 많이 바뀌어가지고 저 이제 동남아 사람들 쓰고 그래요. 그렇지만 아직도 일부 있습니다. 그 좀 약간 지력이 부족한 사람, 옛날에 멀쩡한 사람 잡아다가 그 염전노예로 쓰고 그랬잖아요. 행정력이 덜 미치는 그런 섬이라는 특성을 이용해서 그 뭐 다음에 기회 나면 한번 이야기할게요. 뭐 그쪽 사람들만 빼고 그쪽 지역만 빼고는 다 안전해요. 대한민국 대부분이 구십 퍼센트, 구십칠, 팔 퍼센트 이상이 안전한 지역입니다. 밤에 여자 혼자 아무리 걸어 다녀도 아무 일 없는 이 안전. 이게 이제 전 세계에 사실 뭐 우리가 K 뭐 어쩌고 저쩌고 K 뭐 어쩌고 뭐 그러지만 K 세이프티라고 뭐 이름을 지을 수 있을까요? 정말 그 안전한 나라예요. 그거 하나 이제 뭐 내세울 수 있죠. 이제 그런 국민들의 그 고운 심성 이런 걸 위컴이 되게 좋아했어요. 한국을 사랑했는데 뭐 박정희까지는 자기가 어떻게 못했는데 이제 어떻게 김재규에서 박정희 죽고 나니까 드디어 이제 이 나라가 이 착한 국민들이 어 제대로 살 수 있겠구나, 민주화돼서. 그런데 또 새로 <laughs> 독재자가 나타나니까 굉장히 실망한 거예요. 독재자한테도 실망했지만 그런 독재자를 따르는 한국민한테 실망했어요. 제가 이 이유를, 이 말을 꺼내는 이유는 지금도 똑같아요. 그때 어떤 책의 표현에 의하면 급속도로 모든 권력이 전두환에게 빨려 들어갔다. 스스로. 전두환이 쿠데타 일으켜서 실권을 장악하니까 아직 대통령도 되기 전에 스스로 경찰, 검찰, 언론, 뭐 정보부, 정보부는 뭐 자기가 서리가, 중정, 부장 서리가 돼서 장악했지만 자발적으로 그게 그냥 줄 선 거예요. 교육계 어디 어디 할 것 없이 그냥 자발적으로 전두환한테 모든 권력이 빨려 들어갔어요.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듯이. 누군가의 표현에 의하면 어떤 책에 있을 건데 그렇게 표현한 걸 봤어요. 문재인이 들어서 가지고 모든 권력이 언론, 검찰, 경찰, 사법부, 입법부는 말할 것도 없고 행정조직, 노동조직, 관변 사회단체, 시민단체 모든 것이 급속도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정권이 이렇게 공고한 거예요. 군사독재가 그렇게 공고했듯이.
민주정부라고 주장하는 또 주창하는 이 문재인 정권이 이렇게 공고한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배경이 거기에 있습니다. 정말 한국인의 국민성은 들쥐와 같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줄 모르고요. 제가 왜 생각하는 방송이라고 이름을 지었겠어요? 대한민국 국민은 생각할 줄을 모릅니다. 스스로 판단할 줄을 몰라요. 각종 유튜버나 뭐 나름대로 자기네들 인터넷 뭐 카페, 맘카페, 무슨 카페, 뭔 카페, 거기서 어떤 말이 하나 나오면 그게 하나의 지, 그 지령처럼, 북한에서 당에서 지령을 내리면 일사불란하게 따르듯이, 그게 김일성 개인의 지령이잖아요. 마치 그런 북한 사회처럼 지금 돼버렸어요. 각 조직, 커뮤니티, 뭐 인터넷 어떤 뭐 동호회 이런 데서 하나의 에, 이론이, 이론이랄 것까지도 없고 하나의 어떤 그 논리나 주장이 주창되면 아무 생각 없이 문외한처럼 그대로 복제해가지고 카더라 카더라 앵무새처럼 떠드는 게 지금의 현상입니다. 그런 거를 이 정권이 선전선동하고 뒤에서 조장하고 조정, 조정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안 딸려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스스로 스스로 딸려 들어가요. 정말 뭐 요즘 뭐 개돼지 국민 이런 말 자주 쓰는데, 원래 그 말은 국민을 개돼지로 보고 우습게 하는데, 우습게 대우하는데 그러면 안 된다 이런 뜻에서 썼는데 지금 자조적으로 쓰잖아요. 그런 대우를 받아도 마땅한 진짜 개돼지 국민들이다. 근데 개돼지 국민들이란 표현도 쓸 수 있지만 정말 들쥐 같아서 우르르 우르르 아무 생각 없이 몰려다니는 그런 국민들이에요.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난 다음에 급속도로 모든 분야에서 모든 부문에서 스스로 빨려 들어가서 스스로 권력을 들고 와서 갖다가 바치면서 모든 이 나라의 권력이 문재인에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게 이 나라의 지금 불행이에요. 차라리 군사독재 시절에 저 박정희하고 저 전두환 싫어해요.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고 혐오해요. 저보고 뭐 좌파 우파 이렇게 막 가르려고 하지 마세요. 저는 모든 독재를 싫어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비교해보면 차라리 그 독재자들은 독재를 하면서 나름대로 가려는 방향이 있었어요. 적어도 이 나라를 팔아먹지는 않았어요. 문재인 정권은 이 나라를 북한에 갖다 바치려고 하는 정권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연방제로 곧 갈 거고요. 반드시 이 나라를 김정은 치하에 바칠 것 같습니다. 독재를 하더라도 이 나라를 부강하게 하고 경제를 발전시키고 국민들한테 그런 보이지 않는 대가를 주면서 자기들이 독재를 한다면 백 번 양보해서 그래 뭐 조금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정권은 그렇지 못해요. 어떤 것도 국민한테 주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스스로 북한에 또 중국에 굴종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 전체가 통으로 지금 북한과 중국에 인질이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씨에게 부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쳐죽이고 싶지만 부탁할게요. 중국몽 빨리 버리시고요. 대기업들, 재벌들에게 중국에서 빨리 철수하라고 하세요. 저자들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개성공단에 투자해서 많은 덕을 받던 사람들 한순간에 많은 걸 잃잖아요. 신뢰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신뢰가 없는 그런 나라고 그런 공산당들입니다. 중국 아무런 신뢰도 없고 약속을 밥 먹듯이 깨는 나라예요. 국제적인 룰 이런 거 없는 나라입니다. 지금 진출한 기업들도 정신 차리고요. 빨리 출구 전략 마련해서 돌아오세요. 지금 당장 웃음 먹기는 꽃감이 달죠. 그게 독이 돼서 옵니다. 이 나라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제발 생각 좀 하고 사세요. 좀 데카르트 정도의 철학은 가져야 될 거 아니에요. 데카르트가 그랬잖아요. 사유하는 것은 회의하는 것이다. 의심하는 것이다. 과연 이게 맞나 안 맞나 고민 좀 하고 사세요. 제발 생각하는 티비답게 해서 삽시다.